우리 어린이들, 자, 여기 어린이들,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뭔데? 자, 다, 다 일어나, 다 일어나. 어, 너도, 자, 다, 자, 우리 이 친구들 다 무대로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뒤에, 여기, 여기. 아, 얘는 잠들었나요? 어, 잠들. <laughs> 자, 우리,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오케이. 자, 우리 애들 나올 때까지 박수. 빰, 빠바바바바. 너 중고등부 아니야? 뭐 청년부야? 동아리구나. 어, 동아리. 아저씨야? 아저씨야? 어, 성공했구나. 자, 너도 중고등부 아니야? 자, <laughs> 자, 어, 자, 우리, 우리 다음 세대들, 자, 잠깐만, 잠깐만. 우리 너네 좀 그림을 좀 만들어 보자. 남자들이 저쪽, 양쪽 사이드로, 둘이, 둘이 저쪽으로. 자, 너네가 센터, 우리 어린 친구들 센터로. 너는, 너는 상관없어. 얘들만 오면 돼. 너는 거기 있어. 자, 이리 와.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자, 네가 저쪽으로 와. 오케이. 자, 자, 됐니? 조금만, 조금만 옆쪽으로. 오케이. 네가 여기 오니까 진짜 그림이 별로지. 네가 생각해도 바꿔야 되겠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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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너네 좀 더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자, 자, 여러분 정말 정돈 안 된 애들이죠. 이게 바로 다음 세대 특징입니다. 자, 얘들아, 차렷, 경례. 자, 얘들아, 이 노래 어, 우리 목사님과 우리 엄마 아빠들이랑 다 같이 우리 일 절 부르고, 그 다음에 다 같이 이 절 부르고, 그 다음에 간주가 나올 거야. 간주가 뭔지 알지? 간주 다음에 목사님이 다음 세대 코러스 딱 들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꿈, 나의 비전이, 나의 해보라고 이것들아. 예수님의 성, 나의 인격이.
나의 인격이.
오케이. 자, 잠깐만. 근데 얘들이 다음 세대면 너네는 무슨 세대니? 무슨 지난 세대세요? 돌아가셨어요? 죽은 세대세요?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주님 앞에 생명이 있는, 호흡이 있는 여러분 모두가 다음 세대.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젊은이들이고 여러분들이 한국교회 미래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 꺼내보십시오. 자, 폰 꺼내서 뭐 해야 된다? 아, 후레쉬 난 아까 한 번 했던 건 안 할 거야. 나는 신선도가 중요한 사람이야. 그럼 뭐 하셔야 됩니까?
폰 꺼내게 빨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빨리 눌러. 빨리 지금 나중에 까먹으면 지금 바로 누르세요. 자, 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자, 다 누르신 분들은 이제 동영상 촬영 모드 준비. 동영상 촬영 모드 준비. 여러분, 이 노래 여러분끼리 많이 부르셨지만 원작자와 또 우리 다음 세대와 함께 부를 수 있는 기회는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니까 우리 아름다운 현장 촬영에서 믿지 않는 가족들 전도 대상자 브이아이피 전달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자라나고 부흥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사용해 주시겠습니까? 아멘. 자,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촌스럽게 있지 말고 멋있게 서 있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같이 할까요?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저희 하나님께 큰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이 세상 너네 안 찍을 거야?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의지할 수 없으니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꿈이 너의 비전이 되고 너의 비전이 우리 두 손 쫙 내미셔서 예수님의 성품이 너의 인격이 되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자, 우리 꿈의 교회 소년 소녀 여러분 준비되셨죠? 얘들아 준비됐지? 같이 가볼까요? 하나님의 꿈, 나의 비전이 예수님의 성, 나의 인격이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 주님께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 나의 비전이 돼 예수님의 성, 나의 인격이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나 원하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 얘들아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한 번 더. 원하고 바라고라니까. <laughs> 자, 네, 포, 이쯤 되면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네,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친구 너무 귀하지 않나요? 아, 우리의 미래들입니다. 아, 근데 이 친구들 어, 이렇게 앞에서 어, 뭐 별 쇼를 다 하는구나. 자, <laughs> 네, 어, 이게 다음 세, 이게 다음 세대들의 이 젊음의 특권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 친구들 제가 좀 특별하게 축복해주고 싶은데, 어, 여러분 저에게는 좀 특별한 은사가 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교단이나 저희 교단이나 하도 보수적인 교단이라서 뭐 은사, 방언 이런 입 밖에도 못 꺼내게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늘 저의 은사를 숨기고 살았는데 오늘 특별한 자리니까 저의 은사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에게는 예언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예언할 테니까 한번 들어주십시오. 우리 여기서 우리 막내 몇 학년이지? 몇 학년이야? 아니 여자 중에 막내, 여자 중에 막내. 이제 사 학년 되는데요. 사 학년 되는 친구고 이름이 뭐라고? 맹유영. 얘는 입이 없지만 옆에 대변인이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네, 어, 제가 축복하도록 할게요. 자, 예언하도록 할게요. 잘 들으세요. 어, 그것 그냥 갖다 버려라. 뭘 자꾸 들고 있니? 저거 버리면서. 어, 여러분, 우리 이제 사 학년이 될 유영이는요, 앞으로 자라서 장차 훌륭한 권사님이 되실 거예요. 어, 백 퍼센트. 잠깐만, 아, 나한테 박수야, 박수지 마. 잠깐만. 어, 될 수 있으면 유영아, 목사님, 사모님은 되지 마. 알겠지? 너무 힘든 길이야. 너무 좁은 길이야. 앞으로 피부 좋은 권사님이 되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 여러분, 어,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 같은 교단에 서울의 소망교회 당회원 수련회 갔거든요. 목사 장로가 백여 명이 모였는데 그중에 여자 장로님이 엄청 많으시더라고. 근데 그분들이 저한테 다 이렇게 명함 주는데 보니까 명함에 전부 다 무슨 교수님의 무슨 어디 무슨 씨이오고 다 그렇더라고. 여기 있는 우리 자매들, 우리 하영이까지 포함해서 우리 자매들은 앞으로 능력 있는 장로님들이 되실지어다. 할렐루야. 자, 우리 여러분 예언의 은사는 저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우리 여기 있는 우리 남자친구들, 자, 얘네는 앞으로 뭐가 된다고요? 남자애들은 교회 기둥 같은 장로님들이 되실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너네는 목사님이 아들밖에 없으니까 아들들은 보너스로 하나 축복 더 해줄게. 너는 안경 자꾸 흘리지만 앞으로 너는 자라나서 앞으로 너네는 이 교회를 계속 다닐지 아니면 서울로 갈지 전주로 갈지 파리로 갈지 뉴욕 갈지 알 수 없지만 앞으로 너네가 다니게 될 교회에서 너네가 십일조 제일 많이 내는 장로님 돼. 알았어? 그래도 너네 여기가 너네 모교라는 걸 잊지 마. 알았지? 이쪽으로 헌금 많이 보내줄 거지? 이 새끼는 망설이고 있어요. 서, 헌금 이쪽으로 많이 보내줄 거지? 아, 보내준대요. 담임 목사님, 노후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얘네가 다 책임져 주실 거예요. 자, 얘들아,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